동아샘인데 이제 중2 학생이 자, 이 책을 읽었습니다. 이 책. 이건 칼라가 없는데 이거는?
아, 이거 불편해서 뗐어요.
아, 불편해서 떼었어요. 이거 떼고 이거 있는 거. 소년을 1번. 소년이에요? 소녀 아니고? 읽었다며.
네.
그러니까 누가 육하원칙으로 항상 제목을 볼 때는 뭘로 생각한다고요? 제목을 육하원칙으로 이해하면서 상황 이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육하원칙으로. 이해되세요?
네.
그럼 누가 소년만 위로해줘야 돼? 소녀도 위로해야 되고 엄마도 위로해줘야 되고 아빠도 위로해야 되고 할아버지도 위로해야 되잖아. 왜 하필이면 소년이냐고. 네가 생각하기에 다 읽고.
소년이 주인공이어서.
그러니까 하필이면 왜 소년을 주인공으로 했냐고. 소녀로 안 하고. 그때의 장점이 뭐냐고. 그러니까 이거는 첫 번째로 뭐라고요? 아, 소년인 이유를 생각하면 다른 거랑 비교했을 때 이걸 소녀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 이걸 노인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 이걸 엄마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 이걸 노동자로 바꾸면 어떨까? 이렇게 하면 이 글을 완전히 이해하고 내가 변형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위로해줘요. 그죠?
네.
그러면 두 번째, 위로는 뭘까? 언제 하는 것이고 어떻게 하는 것이고, 그죠? 실제적으로 위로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이 마음의 차이는 어떻게 되고 어떤 상황에서 위로가 되고 어떤 상황에서 위로가 안 될까? 그럼 누가 소년에게 위로를 해줘야 돼요?
친구들.
친구들이? 친구들만?
엄마도 위로해줘요.
아, 친구들이 위로했을 때 어떻게 하고 엄마는 어떻게 했을 거고 독자는 어떻게 했을 테고.
음.
그러면 이 소년이 청소년이라면 청소년, 소녀, 소녀 한꺼번에 되어 있을다면 이 책을 읽고 작가는 뭘 위로해주고 싶은 거예요?
청소년기에
청소년들한테 뭘 위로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 중2병? 아니, 사춘기 같은 거를.
아, 사춘기, 우주, 뭐 이렇게 거창하게 낯선 우주, 뭐 익숙해.
네.
맨날 보는 거만 보지. 떠돌이 소녀, 뭐 부모 왜 없는데 뭘 고독해? 고아요?
아빠가 없어요.
아, 그냥 그것 때문에 떠돌이요? 엄마는 있어요?
네.
근데 왜 떠돌이요?
약간 날라리 같이.
그 날라리예요?
아,
아, 중2병이에요?
네. 고등학생인데.
고등학생인데 중2병이에요?
약간 사춘기라고 해야 되나?
사춘기 누구나 다 겪잖아. 중2병은 호르몬 때문에 그런 건데. 그 시기에 누구나 다 겪는데. 아, 중2병 걸린 고등학생인데. 아, 그런 사람?
그렇군요. 이렇게 책을 읽기 전에도 이렇게 제목으로 육하원칙으로 상황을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야 더 구체적으로 책을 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책을 한번 읽었다고 치면 이게 이제 한 번 빠르게 읽는 거예요. 빠르게 읽고 그 다음에 또 읽는다고 치면 뭐 고등학교에서 비평으로 배워요. 비평으로. 비평 방법. 책 자체 내용. 작가가 이런 사람이니까 이런 내용이겠지. 이런 시대를 반영했으니까 이런 내용이겠지. 독자들은 이렇게 반응할 수도 있고 어른들이 이걸 읽으면 이런 반응, 아이는 이런 반응. 이 차이는 어떤 차이 때문에 발생하겠다. 이렇게. 이 소년이라는 상징성은 문학에서 뭐겠다. 책 내용도 있지만, 그죠? 이거는 작가 비평, 이거는 독자 효용, 이건 시대 비평, 이거는 뭐 상징성, 상징 비평, 책 내용 이렇게 다섯 가지로 또 쓸 수 있어요. 관점을 보고. 그러면서 정보를 모일 때, 자 보실래요? 정보를 모일 때 이렇게 오늘의 책, 그러니까 출판사 서평 이렇게 나오잖아요. 책 소개 보시면 이 소개는 뭐라고 하냐면 장편 소설이래요. 5년 만에 쓰셨대요. 천천히. 카페에서 1일 연재되었었대요. 아, 1일 연재 구조를 1일 연재니까 하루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썼겠다. 이런 생각도 해보면 좋겠네요. 책을.
음,
그래서 왜 그러냐면 하루도 기승전결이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소설이란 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런 구조로 기승전결, 발단, 전개, 위기, 결정, 결말인데 1일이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게 하루하루가 있겠죠.
네.
아, 그러니까 그런 하루하루가 된 거를 아, 여기서 1일 이제 끊었으면 사람들 어우 다음 빨리 그 다음 연작해주세요. 내일은 뭐 나와요? 뭐 이렇게 궁금하겠다. 이렇게 이런 거 생각하면서 읽으면 좋았겠죠. 17살입니다. 아, 힙합을 즐겨하는 요즘 트렌드네요. 평범한 우리들의 이야기, 평범하지만 특별한 우리들의 이야기, 평범하지만 중2병 걸린 학생의 이야기. 자, 이혼한 엄마와 단둘이 삽니다. 그래서 이혼 요즘도 이제 흔하게 되는, 흔하진 않지만 어쨌든 많아요. 그 다음에 태수와 마주친 음악, 새로운 우정은 시작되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책 속에서. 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 모두 낯선 우주, 낯선이 무엇일까? 왜 고독할까? 얘는 왜 떠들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겠죠. 이 세 단어가 요 전체를 압축한 설명이니까. 됐나요?
네.
자, 그런 상황에서 작가를 한번 쭉 보면, 자, 고창에서 출생하고 이렇게 서울에서 학교 다녔고, 그죠? 젊은 작가인데 확고하게, 그죠? 수상했는데 뭐라고? 이렇게 살다 내 인생 끝나고 말지 30대 중반 하면서 글쓰기 시작했대.
산사에 틀어박혀서 책도 썼대. 그죠? 그러면서 뭐 이런 거네요. 30 중반부터 쓰기 시작을 해서, 그죠? 틀어박혀서 글 쓰는 거 좋아하시네. 맞아요?
네.
그러면서 재미있다. 잘 읽힌다. 그러니까 재미있게 잘 읽히게 술술 쓰는 구조로 유머러스하게 쓰면서 그 안에 뭔가 숨겨져 있다는 거네. 그지?
네.
그래서 옆구리에 불쑥 볼 수 있는 단상이 뭘까? 이 사람이 준 단상이. 근데 이거를 사랑소설도 아니다. 연애소설도 아니다. 사람의 관계다. 상투성, 한계적. 항상 왜 이렇게 사람들 똑같이 살아간다는 거죠. 그걸 바라보면서 냉소적으로 볼 수도 있고, 그럼 냉소적으로 본 부분이 뭔가? 상투적으로 작가가 얘기해 본 부분은 뭔가? 그러면서 가지는 환상은 뭔가? 이런 것들을 책을 읽으면서 찾아냈어야죠. 이해되세요?
네.
그러면 이 작가 비평으로 이 작가의 뭐를 보고, 여기에 써있는 소개글을 보고 작가의 키워드를 찾은 다음에 그 키워드들이 책에 어떤 식으로 숨어 있는지도 볼 수 있어야죠. 이해됐나요?
네.
이걸 뭐라고요? 작가 비평. 이해되세요?
네.
자, 그런 다음에 목차를 딱 보시고, 목차를 보시고 전체적으로 겨울이고, 그죠? 나에게 왔어. 너를 바라보고, 그죠? 알까지 자라고, 그러면서 내 세계는 넓어지고, 그런데 외로움도 느끼고, 세상 속에서 뭔가 축제를 위한 뭔가를 해야 되고, 그러면서 내 얘기 전개지고 봄이 오고, 겨울을 지나 봄이 오는 과정. 그러면 겨울의 의미가 뭐고 봄의 의미가 뭐고, 겨울 속에서 나는 어떤 희노애락을 겪었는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 거네요.
네.
됐나요?
네.
그러니까 목차를 보면서 전체 줄거리를 예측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됐나요?
네.
자, 다음번에 그러면 출판사 서평을 봅시다. 이렇게 서평을. 위로에서 출판사에서는 비밀과 거짓말 나온 직후 그 다음에 이게 나왔지. 그러면서 이게 쭉 나오죠. 이렇게 17살 가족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그죠? 근데 여기 핵심으로 하이라이트로 출판사에서 잡은 게 이거네요. 뭐라고요? 타인을 이해해라. 아, 관계. 또 하나의 방정식. 그럼 뭐라고요? 관계에 대해서 쓴다는 게 맞네. 작가는. 그거를 낯설게 본다는 거네. 그래서 또 하나의 방식으로 표현해 본다는 거네.
음.
자, 그러면서 여기서 보니까 제 자신이 자꾸 무거워요. 뭔가를 찾아내야 돼요. 이렇게. 그죠?
네.
그래서 미숙한 단계의 마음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이게 뭐라고요? 청소년기.
그러면서 본인이 못 느꼈던 힙합이라는 노래라든가, 그러니까 이 노래지, 그죠? 어? 아들이 즐겨 듣는 노래. 그러면 세대를 이해하고 사람을 이해하고 관계를 이해하고 싶다는 거네, 이 사람은. 그래서 그런 정서, 소년의 정서가 발전하는 걸 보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또 다른 느낌들을 찾고 싶다는 거네. 그렇게 하면서 뭐라고요? 이렇게 새로운 우정이나 갈등, 이런 삶. 내가 아들이잖아, 나는. 나는 여자네.
네.
다른, 그래서 소년이구나. 아, 나는 남자가 아니니까. 아들이구나. 그래서 소년이구나. 이거 나오죠? 이렇게 읽어보니까.
네.
어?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아들의 힙합을 이해하고 싶어서, 그래서 그러면 새로운 남녀의 관계도 있지만 내가 아닌 낯선 사람의 익숙한 인간관계를 새롭게 보면서 그 안 속에 있는 생각들을 찾아내고 싶었다는 거죠. 타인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방식이 글쓰기네, 이 사람은. 출판사 서평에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됐어요?
네.
그렇게 되는 상황에서 자, 또 랩트집 리뷰를 보세요. 랩트집 리뷰. 이렇게 리뷰를 보면 여기에 아무것도 없는 게 또 있지만 쭈루룩 보다 보면 이게 별표도 있는 것도 있고요. 419번을 쭈루룩 읽어보면 어떤 사람은 굉장히 정리를 잘했어요. 어떤 사람은 간단하게도 썼지만 똑같은 걸 쓰기도 하지만, 그러면 내가 그랬죠. 작가 비평했죠, 이렇게.
네.
그러면 시대를 하면서 지금 시대의 힙합이나 여러 가지 성분들의 문화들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죠. 됐어요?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A라는 사람의 독자 비평과 B라는 사람의 독자 비평과 C라는 사람의 독자 비평이 나랑 다를 수 있죠.
네.
나는 D일 수 있죠. 맞아요?
네.
그럼 이런 거를 비교를 해보면서 아, 저 사람은 이래서 이런 걸 느꼈을 것 같아. 이 사람은 이런 거. 이건 굉장히 많이 공부하겠죠, 사회를. 그러면 독후감이 엄청 풍부해지겠네요. 이거는 전화 나온 정보를 가지고 하는 거고, 이거는 제목으로 중심으로 해서 주제로 파고 들어가는 거고. 되세요?
네.
요거는 뭐라고? 작가에 제공된 정보를 가지고 보는 거고, 이거는 뭐라고요? 제목을 중심으로 파고드는 거고, 요거는 뭐라고요? 리뷰나 서평 같은 거 읽어보고 그 사람들의 생각을 중심으로 파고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요걸 전체 통합한 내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뭔가 이렇게 써주면 좋은 독후감이 되겠네요. 이해됐나요?
네.
자, 오늘의 책 이렇게 봅습니다. 소설. 그렇게 다 한 다음에 외롭고 고단한 삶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방법이네. 그죠? 그럼 소년을 위로해줘. 그럼 누가 위로해? 내가 위로해야 한다는 거네. 정성적으로 보면. 소년은 아들이고 아들의 삶을 보고 아, 이렇게 사는구나. 엄마가 작가인데 소년을 바라보고 요걸 보는 과정 속에서 뭐라고 이를 이해하게 되고, 그래서 너 고독하고 외로웠구나. 중2병이지만 하는 걸 위로해 주는 거네요.
지금까지만 쭉 연결하면 나는 그렇게 본다고. 이해되세요?
네.
그러면서 여기에 오늘의 책 하면서 쭈르륵 썼어. 이 사람, 이분은 작가를 중심으로 해서 쓰고 책을 많이 읽었나 보네. 그지? 응? 여러 가지 비교하면서도 쓰고 이렇게 써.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청소년 입장에서 거꾸로 청소년 입장에서 엄마에게 소녀를 위로해줘라고 쓰는 게 아니라 엄마를 위로해줘. 이렇게 독후감 제목 한 다음에 소년이 이렇게 살아가는 과정을 엄마인 작가가 세대가 다르잖아. 엄마인 작가가 이렇게 쓰는 거에 대해서 우리 당신들이 이해하는 이런 부분은 이렇고 이런 부분이 이렇고 이런 부분이 이렇습니다. 당신들은 이런 걸 이해할 수 있지만 이런 건 이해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이 나를 이해를 노력하는 것처럼 나도 당신을 이해하고 싶습니다. 나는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글에 대해서. 이렇게 써줘도 좋은 독후감이 나올 수 있겠네요. 됐나요?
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인터넷에 제공된 정보만으로도 맞지?
네.
뭐도 볼 수 있어요? 책 정보 다 볼 수 있고 출판사 서평 다 볼 수 있고 책 소개, 서평 쭈루룩 활용할 수 있고 또 뭐라고요? 네티즌 리뷰 중에서 별 달린 거 있거든요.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이런 걸 중심으로 보세요. 별 달린 거로. 별 달린 것만 다 봐. 이렇게. 그러면 그 별 달린 것들의 특징들을 활용하고 모으면 굉장히 풍성한 독후감을 쓸 수 있죠.
네.
거기다가 오늘의 책에 나온 이 느낌 전체 글 이렇게 저자 소개, 책 말 글쓰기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거는 책 내용도 있으니까 부분 부분 문장 따가지고 그거에 대한 해석도 다시 또 쓸 수가 있겠죠. 이해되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본인이 책을 읽은 거에 더해서 한 서너 시간 요 인터넷을 활용해가지고 본인이 읽은 느낌하고 본인의 질문들을 인터넷에서 사람들은 어떻게 답을 찾았나 하고 생각한다면 좋은 독후감, 좋은 책 읽기의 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를 정리해서 블로그나 SNS 아니면 정리해 A4 한 장 정리해서 선생님한테 제출을 하면 세특에 올려줄 겁니다. 동아쌤입니다.